여기는 뉴욕 양키 스타디움입니다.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오늘 원정팀의 수비 위치 한번 보시죠. 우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이번에는 무키 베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뜬 공. 잘 맞은 타구 멀리 날아가면서 장타가 됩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루의 주자 투수 던집니다. 파울. 던집니다. 오른쪽 외야 플라이볼. 에르난데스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삼 루로 태그업 시도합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아웃 주자 삼 루. 쳤습니다. 땅볼 타구. 게레로 주니어 선수가 직접 일 루를 밟습니다. 한 개의 투구로 아웃을 잡아냅니다. 투수 던집니다. 삼 루 방향 땅볼. 일 루수에게 연결하면서 아웃 처리됩니다. 일 루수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열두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을 강하게 때려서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장타입니다. 이 루타로 이 회를 시작합니다. 트래비스 얀카우스키 선수 이번 경기 첫 타점 기회를 얻습니다. 이 루의 주자 때렸지만 높게 떠서 왼쪽 파울라인 쪽으로 갑니다. 이번 건 채프맨 선수가 잡아내면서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기록합니다. 초구를 노렸습니다. 이 루수 쪽 땅볼 타구. 푸홀스 선수가 삼 루까지 진루합니다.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 이번 경기 처음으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집니다. 삼 루 쪽 땅볼. 왼쪽 외야 방향 안타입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이 루에 안착하면서 이 루타, 이 루타를 때려냅니다. 양키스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투수 던집니다. 일 루 방향 땅볼. 게레로 주니어 선수가 일 루로 직접 뛰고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주자 삼 루 투아웃입니다. 타피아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삼 대 영. 높게 뜬 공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타피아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타수 무안타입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살짝 빗맞으면서 땅볼입니다. 메리필드 선수가 처리합니다. 타석에는 코디 벨린저 선수, 이번 경기에서 일 타수 무안타. 좌중간 높게 뜬 공. 타피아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사 회 말을 시작합니다. 다음 타석은 알버트 푸홀스 선수입니다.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른쪽으로 날카로운 타구. 푸홀스 선수 선두 타자로 나와서 안타를 때려냅니다. 타석에는 트래비스 얀카우스키 선수, 첫 타석은 뜬 공으로 물러났습니다. 공은 유격수 방향으로 갑니다. 얀카우스키 선수 안타를 기록합니다. 에반 롱고리아 선수 타점을 올릴 기회입니다. 던집니다. 삼 루 쪽 땅볼. 이 루로 송구하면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기록합니다. 아웃 더블 플레이입니다. 투아웃 상황인 가운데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들어섭니다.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합니다. 일 루로 연결! 이걸로 이번 이닝이 끝납니다. 이번엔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준비해서 던집니다. 센터 외야 플라이볼. 스프링어 선수가 처리합니다. 첫 번째 아웃입니다. 타석엔 무키 베츠 선수, 오늘 두 번의 타석에서 이 루타 한 개를 기록했습니다. 스윙, 오른쪽 파울라인 방향으로 보냅니다. 잡지 못합니다. 우중간으로 공을 잘 때렸습니다. 안타입니다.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이 타수 무안타입니다. 번트에 성공하면서 주자 일 루로 달립니다. 희생번트를 성공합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두 번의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중앙을 꿰뚫는 직선 타구, 안타를 기록합니다. 한 점 득점합니다. 이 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이제 점수는 사 대 영, 양키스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왼쪽 방향으로 땅볼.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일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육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알버트 푸홀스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만 땅볼 파울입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오른쪽 방향으로 땅볼. 안타입니다. 트래비스 얀카우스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루의 주자 채프맨 쪽으로 가는 공 한 명만 잡을 수 있네요. 일 루에서 아웃 처리합니다. 우완 트레버 리차드 선수가 교체 투입됐습니다. 타석에는 삼 루수인 에반 롱고리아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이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면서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타자 헛스윙 준비하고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삼진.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공은 일 루 방향으로 갑니다. 게레로 주니어 포스아웃 처리합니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왼쪽 깊은 곳으로 라인 드라이브 타구 넘어갑니다. 이번 시즌 삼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칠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금까지 삼 타수 이 안타. 우중간 높게 뜬 플라이볼. 에르난데스 선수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곧 칠 회 말이 시작됩니다. 타석에는 이 루수인 호세 라미레스 선수입니다. 이 타수 무안타입니다. 살짝 위를 때린 타구 땅볼이 되면서 삼 루를 향합니다. 이 구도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삼 루 방향 땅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타석에는 라미레스. 센터 쪽으로 굴러가는 땅볼. 제때 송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원아웃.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삼 타수에 이 루타 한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밀어친 타구 오른쪽 파울라인 따라 흐릅니다. 잡지 못합니다. 땅볼입니다. 트라우트 안타를 기록합니다. 이번에는 코디 벨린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을 때렸지만 공은 삼 루 더그아웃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뒤쪽으로 날아가는 파울볼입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투구. 왼쪽 외야 직선타. 한참 굴러가겠는데요. 알버트 푸홀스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삼 루 방향으로 강하게 때린 땅볼. 트라우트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빠른 발이 이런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군요. 이 루타가 나왔습니다. 양키스 팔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채프먼 선수 쪽으로 땅볼. 투수 던집니다. 공 빠집니다. 포수가 공을 쫓아갑니다. 삼 루주자 홈으로 들어오면서 득점합니다. 원앤원. 유격수 쪽 땅볼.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제 투아웃입니다. 주자가 득점권에 있는 가운데 에반 롱고리아 선수가 타석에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에반 롱고리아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제일 구입니다. 패스트볼의 타이밍을 뺏기면서 오른쪽으로 높게 뜹니다. 삼 루자 홈인. 수아레즈 일 타점 이 루타.
이어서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들어섭니다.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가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일 루 방향 땅볼. 투수 던집니다. 강한 타구 이 루 쪽으로 굴러갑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홈 송구! 이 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몰리나 일 타점 적시타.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 멈추지 않습니다. 삼 루까지 가려는 것 같습니다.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무사히 진출하면서 득점 기회를 만듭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경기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 땅볼 안타를 기록합니다. 삼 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들어가라는 지시. 홈으로 두 번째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양키스 교체돼 들어온 투수 호세 라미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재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양키스 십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공수 교대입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높게 떴습니다. 안타네요. 주자 진루에 있는 상황에서 최근 상승세인 코디 벨린저 선수가 들어옵니다. 좌중간으로 높게 뜹니다. 타피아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피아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웃을 기록합니다. 일루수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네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일 루 주자 견제 시도합니다. 아, 여기서 견제사 당하진 않았군요. 센터 쪽으로 바로 날아가는 공. 센터 쪽 안타입니다. 타석에는 좌익수인 트래비스 얀카우스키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사 타수 레지 잭슨 선수가 트래비스 얀카우스키 선수의 대타로 나섭니다. 왼쪽으로 강하게 때린 타구 안타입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무사히 들어갑니다. 에우제니오 수아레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회에 장타를 기록했습니다. 왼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으로 떨어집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타자 공을 쳤으나 뒤쪽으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야디어 몰리나 선수 이번 경기 두 번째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에는 안타 이후 득점까지 성공했습니다. 쳤습니다. 공은 유격수 방향으로 땅볼.